그리고 휴먼 데이터로 다시 보기. 뭔가 이렇게 AI 느낌이 나는데, 아, 진영 선택. 블루 진영을 19번 선택했고 레드를 5번. 아래쪽에 패배와 세트는 뭔가요? 고른 쪽이 졌다는 건가요?
네, 저 밑줄 쳐 있는 팀이 고른 팀이고 패배는 이제 그 팀이 졌다.
예.
그리고 세트는 1세트 때 레드를 골랐다.
그러니까 블루 진영은 어차피 선택이 너무 많으니까 표시할 수가 없었고, 레드 같은 경우에는 5번이 있었는데 저 밑줄 그린 다섯 팀이 레드를 골랐고 그 경기의 뒤에 승패를 적어주신 거죠.
네. 그렇죠. 지난주에 이제 포니님께서 왠지 팀들이 첫 주차는 다 블루를 고를 것 같다 하셨는데 그 중에 이제 레드를 고른 팀들이 이렇게 있었고 근데 결과가 좀 안 좋았다.
네.
<laughs> 레드는
그러니까 이렇게 좀 표본이 적다면 적고 많다면 많잖아요. 5번이라는 게. 또 그 와중에 또 다들 한 팀 빼고 다 졌기 때문에. <laughs> 근데 팀들 입장에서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우리가 블루 가는 전략만 준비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다들 알 거예요. 블루 가는 게 좀 더 편하다. 그리고 다들 이제 그 빅데이터라고 하죠. 몸에 쌓인. 웬만하면 또 이런 여러 가지가 초기화되고 새로 시작된 시즌에는 그냥 블루 가서 선픽하는 게 편하더라. 이런 것도 몸에 배어 있을 거고. 그렇다고 이제 블루 쪽 전략만 준비할 수는 없는 거니까 준비 과정에서 이제 생각했던 것들을 레드 진영의 노림수로 쓰기 위해서 레드를 선택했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는 뭐 충분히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경기를 패배하게 되었기 때문에 팬분들까지도 공감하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블루가 일반적으로도 블루가 유리할 때가 많고요. 이런 시기에 저는 더 그렇다 생각해요.
어떤 시기?
어차피 이미 여러 가지가 초기화되었고 어떤 픽이 확실하게 더 좋은가, 어떤 조합이 확실하게 좋은가에 대해서는 대충 예상은 하는데 확실하게 알진 못해요. 그러면 그냥 블루 진영 가서 하나를 먹고 시작을 하는 게 마음이 좀 많이 편하지 않나. 예를 들면 정글러가 주력인 팀이다라고 하면은 요즘 이제 뭐 리신, 신짜오, 자르반 중에서 신짜오나 자르반 같은 좀 쉽고 편한 픽을 1pick으로 먹고 턴을 넘긴다? 이러면은 그냥 게임이 되게 편한 거예요. 본인들에게 맞고 가치가 높은 픽을 먹고 넘어간 거니까. 물론 그 뒤에 상대가 두 개를 먹긴 합니다만 어차피 그건 또 본인들이 두 개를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좀 마음이 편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블루 선택은 잘 먹혔는데 레드 선택은 망했다고 보면 너무 간 건가? 그쵸? 표본이 적기 때문에 레드를 왜 가냐? 레드를 가면 지는 거야. 레드는 저주받았어. 이런 생각을 또 팀들이 하면 안 되죠, 사실. 언젠가는 레드 진영을 가야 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좀 그런 것도 있는데 이 대회 말고 일반적으로 롤을 할 때도요, 블루 쪽이 훨씬 더 편하다고 해요. 이게 뭐 과학적인 얘기로 접근을 하던데 보통 오른손잡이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래에서 위로 보는 거를 사람들이 좀 더 컨트롤을 편해한대요. 그런 얘기도 있고 뭐 선수들도 웬만하면 오른손잡이가 더 많으니까 그런 게 뭐 미묘하게 영향을 줄 수도 있겠죠.
음,
저도 이제 인터넷 하다가 봤습니다. TMI였는데.
과학적이야.
<laughs>
과학적이야. 네.
그리고 1주차 라인별 핫했던 픽들 top. 그레이브즈 픽 밴율 87.5%. 그리고 전적 5승 5패. 사실 5승 5패라고 하면은 제가 느꼈을 때 팬분들이 또 그렇게 얘기하시는 경우들도 많아요. 승률이 50%면 안 좋은 거 아니냐.
맞아요. OP챔 아닌 것 같은 느낌?
예. 근데 여기서 이제 간과하시면 안 되는 게 너도 나도 쓰는데 50%가 된다는 건 진짜 좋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쓰는 사람만 써서 50%다? 이러면 좀 많이 애매해요. 그 사람만 좋아하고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어서 쓴다는 건데 승률이 반밖에 안 나오네? 이러면 좀 애매할 수 있는데 너도 나도 쓰는 대세 픽들은 약팀도 쓰고 강팀도 써요. 그런 와중에 승률이 50% 이상이 유지된다? 근데 만약에 이게 70%까지 간다? 그러면 이건 진짜 입이 쩍 벌어지는 챔피언인
어, 음,
거예요. 그레이브즈 얘기를 좀 더 해보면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그레이브즈는 강팀이 했을 때와 약팀이 했을 때가 너무 갈리는 것 같아요. 좀 얘기가 또 길어질 수도 있는데 그레이브즈가 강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라인 클리어, 그리고 라인전 주도권이 막강하다. 라인 클리어를 잘하니까. 거기다 원거리다. 이런 것들이 있다면은 약점이라고 하면은 내가 playmaking을 해줄 수는 없어요. 보통 왜 top에 그런 픽들 많이 들어가잖아요. 예전부터 강한 탱커들이라던가 혹은 bruiser인데 CC가 강한 친구들. 대표적인 게 레넥톤이 있죠. 요즘 또 뭐 오른도 한 번씩 나오기도 했고. 근데 그런 픽들이 가지고 있는 막강한 CC기, 판을 짤 수 있는 CC기가 그레이브즈에게는 없어요. 대신에 이제 연막탄 같은 좀 독창적인 CC기는 있지만 그런 걸 이제 initiating이 가능한 CC기다 이렇게 얘기하진 않으니까요. 근데 강팀들은 그래서 top 쪽에 그레이브를 박아넣고 그브가 크는 사이에 아래쪽이 탄탄하잖아요. 그러면 그레이브즈를 하고 있는 탑솔로가 아, 내가 이거 playmaking을 해야 되나? 이거에 대한 압박감이 엄청 적어요. 근데 좀 흔들리는 팀이라던가 약팀들 같은 경우에는 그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음.
보통 top들이 CC기를 가져야 되는데 그레이브즈를 top이 해버리면 CC기가 없어요. 그러면 initiating을 누가 할 거냐? 한타에서 강한 CC를 누가 넣어줄 거냐? 이런 얘기들이 나와버리거든요. 그런 와중에 bottom이나 뭐 미드 쪽이 무너진다? 그러면 그레이브즈가 이제 시간에 쫓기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흘러가는 양상이 있다 보니까 강팀의 그브와 약한 팀의 그브가 좀 명암이 좀 심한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 CC를 가지면 되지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이게 약간 쌀이 없으면 <laughs> 고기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bottom이 CC기를 몰아서 가지는 것도 좀 애매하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서포터가 분명히 튼튼한 건 맞는데 요즘 뭐 레오나라던가 뭐 알리스타, 노틸러스가 아무리 그래도 그 top 쪽이 가지고 있는 탱킹력이나 밀고 들어가는 힘을 같이 가질 수는 없거든요. top은 약간 일종의 탱크 같은 느낌이잖아요. 잘 큰 탑솔러나 뭐 무난하게 큰 bruiser라던가 탱커들 보면은 밀고 들어오는 거. 막 맞으면서 밀고 들어오는데 제한 시간 내에 못 잡으면 우리 딜러들이 발목 잡히는. 서포터가 이제 좀 그런 느낌으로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좀 차이가 있죠.
음,
아, 애쉬바루스라고 저분은 탑솔러신 것 같네요.
너무 솔랭비.
<laughs> 아, 근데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해요.
아니 근데
아이, 저럴 거면 애쉬바루스랑 레오나 하지 그냥. 그럼 bottom 이니시 하면 되네. 아이, 이렇게 글쩍글쩍 긁으면서 이렇게.
정글이 1주차 때 다 웬만하면 AD가 나오니까 그부가 잘 안 죽는 것 같아.
예.
뭔가 느낌상 게임 보면
그것도 되게 날카로운 얘기신데요.
막 뭔가 안 죽어요. 근데 우리가 <laughs> 갱하면 그런 느낌?
예. top 정글이 AD인데 그부가 그냥 판금장화 올리고 있으면 거기다 철갑궁이다? 왜 그 약간 존윅 같은 영화들 보면 이렇게 양복이 방탄이잖아요. 그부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양복이 방탄이에요. 때려봐야 어차피 그냥 맞딜해버리고. 예, 그것도 되게 좋은 얘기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왜 AP 정글러들이 안 나올까요?
아, AP 정글러들이 요즘 좀 극단적인 픽이 이제 니달리 같은 게 떠오르고 또 그 T1의 오너 선수가 플레이하기도 했잖아요.
음,
근데 문제가 이제 이런 AP 정글들이 강한 CC가 없다. 예, 리신이나 자르반, 신짜오들 보면 다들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기동력 괜찮고 initiating 되고, initiating이 된다는 얘기는 앞라인 역할도 되잖아요.
음,
근데 AP 정글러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AP 정글이 좀 뒤로 밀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와중에 이제 다이애나 같은 픽이 뭔가 성장 기대치도 높고 앞라인도 되고 이니시가 되다 보니까 이것도 이거대로 좀 많은 팀들이 노리고 있지 않나.
음,
엘리스는 사실 너무 과해요, 챔피언이. 전성기가 한 몇 년 전에 있었는데 요즘 또 앨리스를 썼을 때 예를 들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전령을 못 먹으면 그냥 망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첫 전령을 먹어서 채굴골드를 굴려가지고 엄청 잘 크는 거 아니면 그냥 앨리스가 팍 망해버리지 않을까?
음.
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비슷한 이유로 팀들이 안 쓰는 것 같아요. 너무 휘발성이 강해서.
그리고 정글의 신짜오. 승률 보세요, 이거.
진짜 매일 뭐 거의 매 경기 나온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많이 나와.
픽 밴율 79%, 총 24회, 4회가 끼었다. 근데 전적이 9승 5패다? 15번의 픽 중에? 이거는 이런 게 이제 진짜 대세 정글러죠. 신짜오. 신짜오 같은 경우에도 저는 가지고 있는 교전에서의 능력치가 너무 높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짜오가 이미지 대비 이니시 같은 건 잘 안 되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이 친구가 이렇게 창을 이렇게 휘둘러 가지고 찌르고 이게 맞아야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initiating을 뭔가 자르반 같이 잘 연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대신에 이제 점멸이 있을 때 밀고 들어가는 힘, 이게 강하고 헌월수호가 가지는 그 한타에서의 변수가 좀 많이 크다. 그런 생각을 같이 할 수 있는데 특히나 이제 좀 요즘 bottom 중심으로 게임이 흘러가다 보니까 bottom에다가 다이브가 가능한 상황을 만들어두고 신짜오가 이게 또 돌진기가 타겟팅이잖아요. 그 상태로 다이브까지 이어지면 bottom에서 펑 소리 나면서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게 적혀있는 데이터가 15번 픽에 4번 밴? 근데 신짜오가 4번밖에 밴이 되진 않았을 것 같아요.
뭔가 착오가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고쳐서 한번 볼게요.
예. 근데 착오가 있지만 대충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저번 주에 신짜오가 정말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잘 이겼습니다. 이렇게 넘어가죠. <laughs> 그리고 이거 이렇게 서로 이렇게 돌려서 보니까 이거 이 친구가 마치 범인처럼 보이는 2승 9패 승률 22.2. 한국인이 제일 사랑하는 숫자긴 하네요. 22.2. 어디로 가야 하오?
리신도 진짜 많이 나왔는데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이번 주는.
제가 약간 성대모사를 해보면 이러고 나면 또 시청자분들이 그러잖아요. 대회 보시다가 리신을 왜 하냐? 아유, 뭐 하지도 못하는 리신을 고르냐? 차라리 자르반 하지. 차라리 신짜오 하지. 저도 공감은 가는데, 그러니까 선수들 입장을 좀 들어보면은 리신이 지금 LPL에서도 엄청 잘 나가고 LCK도 그래서 같이 연습을 했을 거잖아요. 그 과정에서 그냥 똑같이 그냥 많이 골랐던 것 같아요. 물론 LPL 쪽을 리신 승률이 잘 나오는 편이라서 이런 게 좀 대비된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뭐 그런 부분들을 1주차 데이터로 LPL은 리신을 무조건 잘하고 LCK는 못한다, 이런 식으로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저는 좀 밴 픽 보면서 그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 리신을 지금 확실하게 자신 있는 선수가 적극적으로 고른다기보단 주기 싫어서 고른다.
예를 하나 들어보면은 담원기아가 레드 진영일 때 블루팀이 된 팀들 입장에서 리신에 쓸 밴 카드가 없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본인들이 blue 1pick에서 리신을 안 먹으면 담원기아의 캐니언 선수가 리신을 하잖아요. 그 상태로 지면 또 그것도 얘기가 나왔겠죠. 무슨 캐니언에게 리신을 주냐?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전 좀 그런 양상들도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또 분명히 스크림 때 잘 됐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었던 선수들도 있었을 거고, 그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리신 승률이 좀 국내에서는 극단적으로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제가 어제 이제 EDG의 경기를 보고 왔었거든요. 중계를 갔다가 왔었는데 EDG 쪽에서 사용하는 리신 플레이 보면서 아, 이건 진짜 리신이
너무 잘해요?
저를 좀 화끈하게 만들어요.
아오.
저를 좀 달아오르게. 옆에 계시던 빗돌형도 막 달아올랐고, 그런 고점들이 있기 때문에 리신에 대해서는 물론 이게 첫 주차 이렇게 데이터가 나와서 제가 이렇게 변호를 하면은 아니 데이터를 지금 부정하시는 건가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laughs> 리신은 이 데이터에 비해서 리신 본인도 할 말이 있어요. 리신도 억울해요. 리신도 억울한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계속해서 하지 않을까, 또 해야 되지 않을까, 국내에서. 네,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리신이 보면 근데 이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본인이 좀 많이 억울한? 나도 이 경기에 나가기 싫고 너 지금 날 다룰 기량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선수에게 얘기하고 싶은데 일단 골라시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laughs> 자, 그리고 핫했던 미드. 아, 여기도 좀 명암이 갈리네요. 이 부분은 시청자분이 질문해 주셨나 봐요. 아무래도 코르키 같은 경우에도 사실 먼저 개막한 LPL에서 이미 날개가 달렸었고, 그러면서 국내에서도 이거 언제 나오냐, 좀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많았었는데 역시 아니나 다를까 그냥 며칠 지나니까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또 그 경기 내용에서 막 멀쩡하게 있던 룰루가 코르키한테 궁 한 방 맞고 막 터지고, 이게 딜이 뭔가 이상하다. 심지어는 하다 하다 멀쩡히 있던 아펠리오스가 코르키의 특급 폭탄 배송 맞고 발이 녹아내리는 장면도 있었어요. 멀쩡했던 아펠리오스가 막 룰루 쉴드도 받고 막 그랬는데 그 자리에서 그냥 마치 사람이 용암 위에 떨어진 것 같은 녹아버린 장면도 나왔다 보니까 아 이거 진짜 발콜라이저랑 이거 궁이 말이 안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왔었고, 실제로 보면은 뭐 5승 2패면 데이터도 엄청 좋은 거죠.
이게 시청자 질문은 이제 1주차, 코르키픽이 거의 1주차 마지막 경기부터 쭉 나오게, 후반 경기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럼 이제 2주차에 이런 대응 카드를 꺼낼 것인가? 만약 꺼낸다면 어떤 걸 예상하시나요? 요게 질문이었었어요.
팀들이 생각하는 대응 카드는 다 비슷할 거예요. 일단 빅토르 대 코르키, 이 구도는 계속 나왔었잖아요. 두 챔피언 모두 성장 기대치가 높고 또 빅토르가 코르키에게 초반 라인전이 조금 유리한 게 있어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걸 생각하는 선수도 있을 건데, 문제는 여기서 변수가 생긴 게 젠지의 초비 선수가 코르키가 라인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노하우를 공개해버렸어요.
어떻게?
경기와 인터뷰를 통해서 본인이 선택한 독특한 아이템 세팅, 뭐 롱 소드와 포션 세팅이라던가 그리고 미니언 해체 분석기를 같이 드는 그 노하우를 그냥 공개한 거예요. 약간 그 맛집 프로그램 이런 거 보면은 막 장인들이 이제 따라할 거면 따라해라 이러면서 이렇게 다 알려주잖아요. 뭐 <laughs> 육수를 뭐 몇 시간 내고. 그래서 그걸 다 공개했기 때문에 빅토르 대 코르키 구도에 대해서 근데 팀들이 좀 고민이 생겼을 것 같아요. 또 본인들이 직접 코르키도 한번 해보고 빅토르도 해보는 식으로 연습도 했을 거고 또 그 빌드를 그대로 따라서도 해봤을 거고, 아마 그 부분에서 좀 이제 1주차에서는 빅토르 대 코르키 구도를 할 만하다 생각했겠지만 생각이 바뀐 팀들도 있을 거고, 또 아니면은 정말 뭔가 기발한 픽으로 코르키를 상대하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연습 과정도 있을 거고요. 뭐 그 과정에서 나올 픽이 뭔가에 대해서는 제가 사실 예상하기가 힘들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정답은 그냥 밴하면 안 될까? <laughs> 그냥 밴하면 안 될까요? <laughs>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니, 라이즈도 초반에는 엄청 나왔다가 연패를 <laughs> 하는 걸 보고 이제 후반부에는 거의 안 나오거든.
네, 네. 아, 이게 그 리신 얘기랑 비슷하게 제가 라이즈님 변호를 좀 해드리면은 제가 일종의 국선 변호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라이즈 같은 픽이 스크림에선 굉장히 잘 될 거예요. 갱호응도 잘 되고 궁극기로 로밍도 되고 라인 클리어도 되고, 일단 이거를 기반으로 자신감을 얻은 거예요, 선수들이. 근데 여기까지만 들으면은 그러면 스크림 도르라는 거네요, 이거잖아요. 근데 그건 아니고요. 라이즈가 나왔던 경기들을 보면 라이즈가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장면들이 좀 많이 드물었어요. 근데 라이즈가 미드에서 성장 기대치를 보고 쓰는 픽은 분명히 아니거든요. 진짜 옛날 옛날 라이즈는 그랬던 적도 있지만 지금 이제 가장 최신 버전으로 리메이크된 이 라이즈의 경우에는 성장 기대치가 아니라 게임 템포를 올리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라이즈가 나왔던 경기들 보면은 라이즈가 미드에 묶여 있다던가 혹은 뭐 정글과 함께 움직여서 서포터와 함께 움직여서 뭔가 만든다던가 궁극기를 통해서 상대방의 허를 찌른다던가 이런 장면들이 상대가 그냥 잘 막아냈네라고 얘기하기에는 라이즈를 잡은 쪽에서 그런 게 좀 뜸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이런 극단적인 승패가 나오게 된 건데 이런 것 때문에 라이즈를 또 이제 완전 저평가하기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음,
그래서 라이즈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뽑는 건 아니어도 아마 4, 5pick 쪽에서 등장하는 식으로 팀들이 2주차에도 계속 쓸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완전 1, 2, 3pick에서 나오기에는 또 조금 애매한 면이 있기 때문에 4, 5에서 나오는 식으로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쓰는 게 맞지 않나. 그게 좋겠네요. 쓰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요. 계속해서. 이런 데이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선수들이 그래서 조금 이제 피드백도 많이 하고 다른 팀들이 왜 라이즈가 꼬였나 이런 것도 같이 지켜보면서 아, 확실히 더 움직여야 된다. 그리고 움직일 수 있는 정글러와 함께 발을 맞춰야 된다. 이런 걸 좀 인식하고 나면은 라이즈 플레이가 완전 색다르게 느껴지는 게임들이 분명히 나올 겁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이제 다음 넘어가시죠. 저희가 뒤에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
아, 예. 제가 좀 오늘 빡빡하네요.
네.
뭐 저는 시간 여유가 많은데 또 여기 이제 샌드박스 분들은 또 얘기가 다를 수 있으니까.
네. 아, 저희도 많긴 한데 아직 많이 남았어요.
네.
<laughs> 뒤에 내용이.
<laughs> 일단 물 한 잔 마시고요.
네. 가장 또 핫했던 픽 유미. 진짜 이거는 거의 매 경기 다 본 것 같아요.
저도 좀 신기했던 게 LCK랑 LPL이 유미를 바라보는 시각이 너무 극단적으로 차이가 나더라고요. LCK에서는 이렇게 높은 pick ban율을 가지고 있고 또 나왔을 때 뭔가 엄청 술렁술렁 거리잖아요. 유미 나왔다 이거 어떡하냐. 근데 막상 전적이 또 그렇게 좋진 않아요. 데이터를 보면. 근데 계속 밴이 되면서 모든 팀들이 의식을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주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저도 그래서 유미가 가지는 고점이나 이제 그 util 서포트계의 성장 기대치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제 카르마나 룰루 이런 쪽은 럭스도 그렇고 라인전이 세고 그걸 굴려가지고 같이 이제 원딜이랑 크는 util 서폿이라면 유미는 라인전은 좀 취약할 수 있는데 버티기가 좋고 시간 지났을 때 다른 util 서폿들이랑 고점 자체가 달라요. 너무 잘 풀리면 막 딜도 되고 힐도 되고 막 이니시도 되고 대단원으로 말도 안 되는 역할도 나오고, 마지막에 이제 그 신지드에게 진 경기도 참 재밌었죠. 신지드가 나와가지고 막 그 강퀴형 앞에서 이렇게 풀링도 하고 막 이런. <laughs> 물론 그 경기 뭐 굳이 신지드여야 된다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뭐 재밌으니까 또 창의적인 픽이기도 했고.
너무 재밌었죠.
그래서 유미 같은 경우에는 저는 아무래도 적극적인 initiating이 가능한 조합을 만났을 때는 좀 받는 부담도 큰 것 같은데, LCK 팀들이 뭔가 좀 방어적으로 어딜 잠그는 거라던가 좀 길게 보는 운영 같은 걸 좀 잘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유미를 다른 지역에 비해서 더 잘 소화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뭐 관점을 아예 바꿔서 얘기하면 그냥 못 뚫는 거 아닌가요? 라고 얘기해도 맞는 말이긴 해요. 시청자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신다면. 뭔데 뭐 이거는 사람마다 관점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거니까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듯이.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유미와 관련된 강점들을 잘 뽑아낼 수 있다 보니까 서로 그냥 스크림 때 데이터가 너무 좋아서 의식을 많이 한 것 같아요. 나올 수 있는 조합의 베리에이션도 많고. 그래서 유미는 아마 2주차 때에도 좀 대세 밴 카드로 있지 않을까? 물론 그런 과정에서 밴율은 전 조금 줄어들 거라 생각해요. 좀 더 열고 그냥 한번 공략을 해보자. 근데 그런 과정에서 이제 뭐 노틸러스나 레오나 같은 픽들로 템포를 올리는 쪽이 유미 상대로 승리하다 보면은 아마 유미를 하는 거에 대해서도 좀 의견이 좀 더 바뀌지 않을까. 좀 더 유미를 꺼려하는 쪽으로. 근데 계속해서 유미에 대해서는 주목을 할 것 같습니다. LCK 팀들이 카르마 유미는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